어, 제가 어, 앞 동영상에서 그 메비우스 띠 설명하면서 그때 이제 두 가지 용어를 사용을 그냥 했었습니다. 어, 하나는 이제 intrinsic이라는 표현, 그, intrinsic라고 하는 표현을 썼고, 어, 또 하나는 이제 extrinsic 라고 하는 이제 표현을 썼는데요. 요 개념은 이제 topology보다는 이제 기하학 쪽에서, 미분 기하학 쪽에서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요 intrinsic geometry와 extrinsic geometry에 대한 요 용어 조금 이제 부연 설명을 하려고 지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이제 geometry나 이제 어 그러니까 미분 기하학이나 그다음에 이제 topology, 이제 기본적으로 그 대상이 이제 manifold예요. 그래서 토, 이 topology 쪽에서는 이제 topological manifold이고 어, 이제 미분 기하 쪽에서는 어, 그 이제 differentiable manifold죠. 이제 뭐 differentiable manifold가 이제 미분 기하학, 뭐 리만 기하학 또는 이제 어, differential topology, 예, 그, 그쪽에서 이제 그 다루는 예, 기본적인 그 공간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topological manifold라고 하는 걸 이제 정의하기에 앞서 먼저 여기서는 intrinsic이라는 표현과 이제 extrinsic이라고 하는 요 두 가지 표현에 대해서 좀 기하적인 설명을 조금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자, 우리가 이제 manifold라고 하는 거를 이제 다음 시간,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할 텐데요. 그 어떤 이제 그 기하 공간이 있으면 뭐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이제 표면만 생각하면, 자, 이 지구 표면 우리는 지금 현재 얘가 자, 이렇게 어 이제 둥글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과거에는 이렇게 이제 평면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둥글다라고, 그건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상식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우리가 과거에 이 지구 이제 평판하다라고 하는 생각으로부터 예, 우리가 이 지구가 둥글다라고 하는 요 생각으로 오는 과정에 사실 시간은 엄청난 예, 시간이 소모됐죠. 물론 그리스 시대에 이 지구가 둥글다라고 생각하고 이 지구의 크기를 구한 수학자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어, 다수는 예, 지구를 이제 평평하다라고 생각을 해왔고, 그래서 이 평평한 지구로부터 둥근 지구 이렇게 이제 구면으로 예, 넘어오면서 사실은 이제 이 기하학이 엄청 이제 다양화되고 뭐 이제 발전됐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지구가 둥글다라고 하는 거를 이해하는데, 이제 알아가는데, 예, 그거를 우리가 이제 인식하게 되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지구가 둥글다라고 하는 거를 가장 확실하게, 어, 이제 어떠한 그 반론을 제기하기 어렵게 만든 가장 좋은 게 이제 바, 좋은 방식이 뭐냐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저, 예, 달에서 지구를 볼 때 이제 지구가 둥글죠. 물론 꼭 뭐 달까지는 안 간다 하더라도 우리 이제 지구 상공에서 이렇게 바라볼 때 지구가 둥글입니다. 즉, 요 바깥에서, 예, 바깥에서 이렇게 볼 때 지구가 둥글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 구라고 하는 거, 이 이제 이 지표면을 삼 차원 공간에 있는, 예, 삼 차원 공간 안에 있는 이 차원 공면으로 보는 거고, 우리는 이 삼, 요 이 차원 공면 밖에서, 즉 삼 차원 공간에서 요 이 차원 공면을 바라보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관점이 extrinsic한 geometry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 <clears throat> 구면 바깥에서 구를 보라, 바라본다라고 하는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이 구면의 수직인 <clears throat> 이러한 이제 법벡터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생각할 수 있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앞 동영상에서 이제 메비우스 띠 얘기하면서 normal vector field, 즉 이 메비우스 띠의 수직인 벡터들을 생각을 해가지고 그 non-orientability를 얘기할 때 그 방식이 이제 extrinsic이다라고 얘기를 한 게, 이렇게 법벡터라고 하는 걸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오리지널 이 곡면이 있으면 예, 그 곡면 바깥으로 나가는 거, 이렇게 곡면 바깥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지금 이 공, 공간보다는 더 큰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 주어진 공간, 즉 구면, 예, 지구 표면, 지구 표면이 둥글다라고 하는 것을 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즉, extrinsic한 방법으로 우리가 기하학을 대할 때 어떻게 보면 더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제 지구 바깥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인간 능력이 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지구를 이렇게 점프할 수 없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만, 만약 능력이 생겼으면 지금처럼 예, 비행기를 타고 또는 우주선을 타고 나갈 수가 있었으면 우리가 이제 어, 지구 표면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방법은 사실 상당히 제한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는 어떻습니까? 이 우주 모양이 어떤 모양일까 궁금하죠. 물론 이제 리만 기하학 입장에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휘어짐 정도 가지고 다양한 우주 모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진짜 그런지, 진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진짜 그렇게 휘어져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가장 쉽게 예, 판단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이 방식대로 하려고 그러면 extrinsic하게 예, 하려고 그러면 우주 바깥으로 나가서, 그렇죠? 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 바깥으로 나가서 우주를 바라보면 쉽게 할 수가 있지만 사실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예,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 내에서 이 우주의 이 세상의 모양을 이제 판가름해야 되거든요. 바로 그 방법이 이제 intrinsic한 방법입니다. 즉 우리가 지구 안에 있으면서 지구의 모양이 둥글다라고 하는 거를 참 오랜 세월에 걸쳐서 예, 어렵게 알아내긴 했는데 그 방법이 바로 어, intrinsic한 방법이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예, 우리 기하학 쪽에서 연구할 때는 바로 이러한 intrinsic한 방법을 어떻게 보면 더 이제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extrinsic이라고 하는 거는 예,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어, 쉽게 접근을 할 수는 있지만 어, 우리가 그 공간에 대해서 아는 방법에 대해서 이 법벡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어, 좀 아주 강력한 도구를 쓰는 거거든요. 예, 그럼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특별한 경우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 이제 기하학을 하는 입장에서 이제 이제 가장 이제 바람직한 결과는 intrinsic하게 이제 예를 들면 아까처럼 우주 안에 살면서 우리가 이, 우, 이 세상 안에 살면서 이 세상의 모양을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생각하는 것. 자, 그러한 방법이 바로 어, intrinsic한 방법인데요. 지금 이 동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제 어, 수학과에서 이제 뭐 topology, 위상수학이나 이제 기하학을 어, 공부하신 분들일 것 같은 생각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 보통 학부에서 배우는 미분기하학은 기본적으로 extrinsic한 방법이죠. 즉 삼 차원 공간 안에 있는 이 차원 곡면, 즉 two dimensional topological manifold, 좀 더 정확히 하면 submanifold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Euclidean 공간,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 안에 있는 이 차원 곡면에 대해서 예, 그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를 했을 겁니다. 즉 extrinsic한 방법으로 이 삼 차원 공간 안에 있는 이 곡면에 대해서 아마 기하학적인 내용들을 이제 공부를 했을 텐데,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이 공간의 휘어짐에 대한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가우스 곡률이잖아요. 근데 그 가우스 곡률, 어, 이제 가우스가 증명한 방법이 바로 어, intrinsic하게 가우스 곡률을 계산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가우스 곡률은 intrinsic한 예, 그러한 개념이 되는 거고, 대신에 이제 mean curvature 같은 경우에는 이제 intrinsic하지는 않죠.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 아마 여러분들이 어, 학부에서 어, 배우셨으면, 예, 그래서 어, 그 내용은 예, 삼 차원 공간 안에 있는, 자, 이렇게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 안에 있는 이 차원 곡면에 대해서 extrinsic한 방법으로, 즉 법벡터를 사용을 해서, 자, 요 법벡터를 사용해서 요 공간의 휘어짐 계산하는 걸 많이 했을 텐데요. 궁극적으로 요 가우스 곡률은 예, intrinsic하고 그 결과를 증명한 것도 이제 가우스입니다. 그러면 그 제자인 어, 리만이 이제 본격적으로 바로 intrinsic한 geometry를 이제 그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만들어냈다고 얘기해야 되겠죠. 이제 리만 기하학이니까. 그래서 어, 리만 기하학은 이제 intrinsic한 이제 geometry에 해당하는 거고, 그 Riemannian metri, 아, 그러니까 이제 리만 geometry를 어, 이제 연구하는 방식에서도 이제 경우에 따라서 요 normal vector를 써가지고 합니다. 그게 이제 second fundamental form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 이제 그 기하학, 예, 가우스 가우스나 이제 리만, 자, 이러한 수학자들이 연구한 거는 이제, 이제 결국에는 differentiable manifold, 예, differentiable manifold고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topological manifold. 예. 즉 differentiable manifold는 미분을 써서 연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곡면이 이렇게 이제 매끄럽게 휘어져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이제 직관적으로 생각하실 때 예, 매끄럽게 휘어져 있는 게 differentiable manifold이고 topological manifold는 그 매끄럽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제 연속성, 예, 함수의 연속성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어, 미분을 안 쓰지만 연속 함수가 대, 이제 연속이라고 하는 성질을 써가지고 이제 연구할 거고요. 그래서 과거에 이제 geometry든 이제 topology든 간에 이제 기본적으로 요 manifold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이제 연구를 했었는데요. 조금 이제 부수적인 설명을 한다 그러면 이제 최근에는 요 manifold가 아닌 데에서도 이제 기하학을 연구합니다. 그냥 간단하게만 이제 말씀드리면 예, 지금 이제 여기 평면이 있으면, 자, 얘는 쉽게 얘기하면 이제 이 차원 manifold예요. 뭐 얘는 이제 differential manifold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 이거는 우리가 이제 그 기존에 예, 뭐 미분 기하학이던 또는 이제 Riemannian geometry든 간에 이제 이제 다룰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 한 점을 찍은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직선을 하던 하나의 반직선을 하던, 자, 이렇게 자, 이런 걸 하나 생각을 하면은요. 자, 지금 요 선 그은 거는 어, 이제 법벡터를 그린 게 아니라요. 요 일 차, 이 차원적인 평면에다가 요 일 차원적인 선을 갖다 이렇게 딱 붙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manifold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어, 이제 Riemannian man, 이제 Riemannian geometry이던가 또는 이제 differential geometry든 간에 이러한 대상에서는 우리가 기하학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최근보다도 천구백오십 년 뭐 이제 전후로 해가지고 어 이제 새로운 기하학이 나타나면서 자, 이러한 대상을 우리가 이제 거리 공간, metric space죠. 그래서 거리 공간은 우리가 이제 위상수학에서도 이제 많이 다루는 예, 그러한 공간이기 때문에 알고 있, 이제 계실 텐데, 요 거리 공간에서 요 거리 개념을 써가지고 우리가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기하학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도 이제 기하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예, 곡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어렵죠. 예, 아무래도 이제 훨씬 더 이제 순수하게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예, 훨씬 이제 어, 좀 복잡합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은 예, 이러한 거리 공간에서도 예, 기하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순수한 일반적인 거리 공간은 안 되고요. 거- 물론 이제 조건을 주긴 주지만 우리가 그 이제 미분 가능성을 쓰지 않고도 예, 직접적으로 거리 공간에서 이제 기하학을 할 수가 있는 것. 그게 이제 metric geometry 라고 하는 거. 이제 표현은 이제 metric geometry라고 요즘 하고는 있는데요. 이제 과거에는 이제 Alexandrov geometry, 예, 또는 이제 comparison geometry라고도 합니다. 뭐 용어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알렉산드로프라고 하는 이제 러시아 수학자 이름을 딴 건데요. 예, 그래서 요 관련된 그러니까 이 거리 공간에서 예, 기하학을 하는 이제 관련된 내용들 많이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어, 기존의 manifold에서 하던 기하학을 이제는 거리 공간에서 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직육면체 같은 경우에 얘는 이렇게 이제 이런 데서 예, 수직이고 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얘는 이제 그 differential manifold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기하학적 대상이 아니었지만 이 Alexandrov geometry에서는 여기서도 이제 직접적으로 예, 그 기하학을 이제 즉 휘어짐과 관련된 예, 공간이 휘어짐과 관련된 기하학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intrinsic한 방법이죠, 결국에는. 예, 그래서 지금은 이 intrinsic한 geometry 가지고서 의 방식으로 어, 상당히 폭넓은 공간에 대해서 이제 연구할 수, 하고 있는데요. 그건 이제 좀 어, 단계별로 좀 이렇게 거쳐야지 이제 이해가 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어, 뭐 제가 간단하게 뭐 소개를 할 수는 있겠지만 예, 지금으로서는 이제 이 정도만 하고 예, 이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요 manifold 중에서도 예, topological manifold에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위상적인 개념들, 그래서 일단 two 이 차원의 topological manifold 중에서도 이제 compact한 그러면서 boundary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classify 하는 거, 그거를 이제 설명하고 그것을 이제 어, algebraic topology, 즉 대수 구조, 그룹이라고 하는 개념을 써가지고 예, 두 개의 위상 공간이 homeomorphic하냐 안 하냐, 엄격하게 얘기한다 그러면 homeomorphic하지 않은 거를 이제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